만화 같은 장비를 현실로 가능합니다. 물론 약간의, 아니 아주 많은 과학과 돈, 그리고 커피가 필요하죠. 오늘은 진격의 거인 속 입체 기동장치를 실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람을 매달고 초고속으로 날려면 강철은 어림도 없죠. 정답은 그래핀입니다. 강철보다 백 배 강한데 엄청 가벼운 탄소 동소체로 된 신소재죠. 이 얇은 줄 하나가 코끼리 무게도 버팁니다. 이론상으로는요. 진짜 코끼리를 한번 올려보고 싶죠? 와이어 끝 앵커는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단단한 텅스텐 carbide로 만듭니다. 웬만한 벽은 두부처럼 뚫어버리죠. 그 강력한 추진력의 비밀은 바로 불타는 얼음, 메탄 hydrate입니다. 작은 부피에 엄청난 가스를 압축한 에너지원이죠. 가스를 그냥 뿜는다고 되는 게 아니죠. 항공기가 마하로 비행하기 위해 개발된 드라발 노즐을 이용해 폭발적인 추진력을 얻어야죠. 장비 본체는 가볍고 튼튼해야죠. 항공우주 소재인 탄소섬유 복합재와 티타늄을 사용해 강도와 무게를 다 잡습니다. 쏘는 것만큼 중요한 건 감는 속도. 초고속 모터가 영 점 일 초 만에 수십 미터의 와이어를 감아들입니다. 이 모든 첨단 장비의 에너지는 고효율의 소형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가 책임집니다. 조용하고 오래가고 강력하죠. 소재, 추진, 동력, 이만하면 기본기는 완성입니다. 이제 이 쇳덩이에 영혼을 불어넣을 차례죠. 급가속, 급정지 때 몸은 괜찮냐고요? 전기신호로 점성이 변하는 엠알 유체 댐퍼로 척추와 관절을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수십 킬로그램의 장비지만 인체공학적 벨트인 하네스가 무게를 전신으로 분산시킵니다. 마치 맞춤 정장처럼 편안하죠. 공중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까요? 스마트폰에도 들어있는 자이로스코프 센서가 아주 작은 기울어짐도 놓치지 않고 수평을 유지합니다. 궁극의 컨트롤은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비씨아이죠. 뇌파를 읽어 생각만으로 기계를 조종하는 그야말로 뉴럴링크 같은 기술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치킨 생각에 앵커가 치킨집 보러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잡생각은 금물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조수가 필요합니다. 사용자의 의도를 예측하고 치킨 같은 위험한 잡생각은 알아서 필터링해주는 거죠. 에이아이는 위험을 미리 예측하고 움직임을 보정합니다. 인간의 반응 속도를 뛰어넘는 최고의 수호천사인 셈이죠. 디자인은 멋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유선형 설계로 한 방의 가스도 낭비하지 않고 속도를 높입니다. 특수소음기는 소음을 전기차 수준으로 줄여줍니다. 은밀한 침투에 필요한 작전에서 필수적인 스텔스 기능이죠. 자, 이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완벽한 조화를 이뤘습니다. 인류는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장치가 개발되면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아마 인명구조에서 빛을 발할 겁니다. 고립된 고층 빌딩의 생존자를 구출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 될 겁니다. 더 이상 위험한 건설 현장은 없습니다. 작업 효율화와 안전성을 극적으로 끌어올리는 혁신이죠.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은 미지의 세계를 탐험합니다. 깊은 협곡, 거대한 동굴도 이 장치 앞에선 앞마당과 같죠. 무중력 공간에서도 이 장치는 필수품입니다. 우주 유영의 자유도와 효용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테니까요. 새로운 익스트림 스포츠의 탄생! 입체 기동 레이싱은 전 세계에서 가장 짜릿하고 인기 있는 스포츠가 될 겁니다. 드론 배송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입체 기동 배송은 미래 도시 물류의 풍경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피자 식기 전에 도착!
예술의 캔버스는 더 이상 땅에만 있지 않습니다. 도시 전체가 예술가의 캔버스가 되는 시대도 열릴지도 모릅니다. 낙서는 안 돼요. 지긋지긋한 교통체증은 안녕! 입체기동장치가 개인용으로 상용화된다면 출근길이 하늘길이 될 겁니다. 지금 킥보드보다도 더 편하겠죠. 물론 이 기술은 군사적으로도 엄청난 잠재력을 가집니다. 입체기동은 현대전의 양상을 바꿀 수 있죠. 만화적 상상력과 첨단 과학의 만남, 그것이 인류를 한계를 뛰어넘고 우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인도할 겁니다. 당신의 다음 상상은 무엇인가요? 오늘 과학 멜론 재밌으셨나요? 구독 아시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